하천풍원 성자. 인도의 간디, 독일의 슈바이처와 함께 이십 세기의 삼 대 성인으로 존경을 받고 있는 하천풍원은 천팔백팔십팔 년 칠월 일본 고베에서 원로원 서기관의 첩이며 기생인 오가메의 둘째 아들로 태어났다. 어려서 모친을 여의고 부친도 하천풍원이 십오 세 때 파산해버렸다. 그때 얼마나 가난했던지 삼십오 전짜리 성경책 한 권도 살 수가 없었다. 자기 운명과 사회적 고통을 비관하여 몇 번이나 자살을 계획했지만 뜻을 이루지 못했다. 하천풍원 자신의 고백에 의하면 자기의 기구한 운명에 얼마나 눈물을 많이 흘렸는지 항아리에 가득 넘칠 만큼 쉴 새 없이 울었다고 한다. 명치학원 신학부 예과 이 학년에 다니다가 폐결핵에 걸려서 신호신학교로 전학했다. 하천풍원은 열아홉 살 때 사십 일 동안 노방전도를 하다가 심한 각혈을 하고 더 이상 살 소망이 없어져 임종이 가까운 줄 알고 서쪽을 향해 누워 있었다. 석양빛이 그의 얼굴을 비칠 때 순간 황홀한 경지에 들어가 하나님과 자신이 한 몸이 되는 느낌을 받았다. 기적적으로 혈담이 나오고 열이 내려 사선을 넘었다. 그러나 의사는 삼 년밖에는 더 못 산다고 선언하였다. 그러자 하천풍원은 삼 년 동안 그리스도의 정신에 따라서 한 알의 밀알이 되어 좋은 일을 하다가 죽고자 결심을 하고 고베의 신가와에 있는 빈민굴에 들어가게 되었다. 천구백구 년 십이월 이십사일 신학생의 신분으로 낡은 리어카에 이불이나 헌옷 몇 가지와 약간의 책들을 싣고 손에는 디킨슨의 크리스마스 캐롤 한 권을 들고 기침을 해가면서 혼자 리어카를 끌고 빈민굴에 들어갔다. 사글 세 방을 매일 칠 전씩에 얻어 자리를 잡았다. 그 방은 며칠 전에 불량배들끼리 싸움하다가 칼에 찔려 죽은 사건이 나서 귀신이 나타난다는 방이었다. 다다미 두 장 넓이의 좁은 방이 그에게는 예배당이고 서재이며 침실이었다. 여기서 하천풍원은 그리스도의 정신대로 한 알의 밀이 되고자 하였다. 이 빈민굴은 일본에서도 유명한 곳이어서 빈민이나 병자, 전과자, 도둑, 깡패, 소매치기, 창녀 등 세상의 쓰레기요 인간 폐물들이 모여 매일같이 사고가 꼬리를 물고 일어나는 무시무시한 곳이었다. 하천풍원이 개척한 교회에 출석하는 교인들이란 대부분 젊은 창녀들이었다. 할 일이 없을 때는 교회의 뒷자리에 앉았지만 저녁 무렵이 되면 골목길에 나가서 손님을 유혹하여 매음을 하였다. 때때로 하천풍원이 골목을 지나갈 때면 그와 마주친 창녀들은 양심의 부끄러움을 느꼈기 때문에 전신주 뒤로 숨으면서 선생님 빨리 지나가세요. 부끄러워요. 라고 했다. 그 교회의 어린이 주일학교에서 길러낸 소녀들은 믿지 않는 부모들 때문에 나이가 들면 창녀로 팔려서 다른 지방으로 떠나가곤 했다. 그럴 때면 하천풍원은 나의 비둘기들을 돌려달라 고 하면서 예레미야와 같이 울며 빈민굴거리를 헤맸다. 그는 사람들에게 눈물을 이등분하자고 하면서 우는 자들과 함께 울었다. 깡패들은 매일같이 칼을 들고 하천풍원을 위협하면서 돈을 내놓으라고 달려들었다. 돈이 없을 때는 그가 입고 있던 옷까지도 벗겨갔으므로 한동안 옷이 없어서 여자 옷을 입고 밖에는 나가지 못하고 갇혀있을 때도 있었다. 어떤 때는 심하게 매를 맞아서 온몸이 멍이 들고 이까지 부러져 병원에 입원하기도 하였다.
그때 친구 목사가 문병을 왔다가 그 참혹한 몰골을 보고는 분개하여 자네는 그 나쁜 깡패들을 왜 그냥 놔두는 건가? 라고 하였다. 그러자 하천풍어는 정색을 하면서 벌떡 일어나 자네는 성경을 어떻게 보나? 라고 반문하였다. 한 번은 길가에서 노방전도를 하다가 각혈을 하여 정신을 잃고 쓰러져 있었는데 정신이 들어서 눈을 떠보니 봄비가 내리는 가운데 자신은 길가에 그대로 누워 있었다. 아무도 일으켜주는 사람이 없었던 것이다. 하천풍어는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을 한층 더 깊이 실천하고자 남의 밑까지 닦아주는 자기비하의 정신을 실천하였다. 그는 자신의 체험 기록인 사선을 넘어서 늘 출판하고 그 밖에도 많은 문서를 펴냈다. 하천풍어는 여러 가지 병이 있었다. 눈은 몇 번이나 실명했었고 축농증으로 고통을 많이 당했다. 또한 폐결핵으로 각혈이 심했으며 심장이나 간장도 나빴으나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은총을 느끼고 우리가 약할 때 곧 강하다는 사도 바울과 같이 생활했다. 그에게 인격적으로 가장 많은 영향을 끼친 인물은 선교사 마야스 부부였다. 그가 열다섯 살 때 마야스 선교사는 그에게 영어 공부를 시켜주었고 그가 병들었을 때 사십 일 동안이나 품에 안고 잠자기도 했다. 십구 세 때 폐병으로 쓰러졌을 때도 마야스 선교사가 그의 목구멍에 손을 넣어 엉겨붙은 핏덩이를 긁어 내주었기 때문에 살게 되었다. 어느 어부 집 돗자리도 없는 방에서 여러 날 지새우며 간호를 해준 사람도 마야스 선교사였다. 하천풍원이 처음 교회에 두 번 출석해보고 세 번째 주일에 당장 세례를 받은 것도 마야스 선교사의 인격에서 받은 감화가 컸기 때문이었다. 훗날 하천풍원은 고백하기를 마야스 선교사는 내 신앙의 아버지이십니다. 내가 가난할 때 언제나 돈을 얻으러 간 곳은 마야스 선교사 댁이었습니다. 내가 폐병을 앓고 있을 때 입원시켜준 분도 마야스 선교사였습니다. 내가 인생을 비관할 때 마야스 선교사는 손으로 내 얼굴을 들어 태양이 뜬 쪽을 향하게 하고 그날 석양빛에 눈물이 마르게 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나의 최초의 설교와 전도여행과 기도에도 마야스 선교사가 함께 하였습니다. 그분이야말로 복음적 사도였습니다. 고 말했다. 하천풍어는 빈민들과 일생을 함께 살면서 그들의 권리와 이익을 위하여 희생적으로 봉사했다. 여러 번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전국 주요 도시의 공장지대나 빈민굴의 가난한 사람들과 노동자들을 위해서 산업조합, 소비조합, 영양식 배급소, 예수단 등을 조직하고 신국이라는 신문을 발행하면서 활동했다. 그 외에도 쉴 새 없이 순회 강연을 다니고 많은 저서를 남겼다. 하천풍어는 예수님의 청빈 생활을 본받으면서 말하기를 나로 하여금 청빈을 찬미하게 해주십시오. 다다미 두 장짜리 방에 살면서 십 년 동안 문에다 열쇠를 잠가본 일이 없는 나는 얼마나 행복한 사람입니까? 가난하다는 것이 얼마나 축복받은 생활이라는 사실을 나는 체험하고 느끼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소유한 것이 없는 몸이라 아무것도 빼앗길 두려움이 없습니다. 나는 여름에도 겨울에도 입은 옷 단벌로 돌아다님으로 옷차림에 신경 쓸 필요가 없으니 얼마나 유쾌한 일입니까?
이처럼 길을 가다가 청소부의 쓰레기차나 똥차를 밀어줄 수도 있고 청소부와 함께 어울려도 꺼릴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양복을 차려입고 강단에 나서서 예의라는 마술적 도덕에 얽매이게 된 뒤부터는 청소부와 친교가 멀어지는 것 같아 서러웠습니다. 고 말했다. 하천풍어는 기성종교를 통렬히 공격하여 말하기를 현대의 종교들이 부잣집 아가씨들이나 큰 기업주 댁에 호강하는 도련님들과 같이 사람들의 놀이갯감 노릇을 하는 꼴이 가련할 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교는 돈의 힘으로 세워진 눈에 보이는 교회들을 때려부수고 돈으로는 세울 수 없는 심령의 천국을 세우는 운동입니다. 돈, 돈, 돈 모으는데 기부금 모집하는데 분주한 종교인들에게 정떨어졌습니다. 라고 탄식했다. 일본의 고베에 있는 신가와 빈민굴에 들어가서 외롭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일생을 바친 하천풍어는 오십여 년 동안 일본 땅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다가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간 성자이다. 사랑과 눈물로 살았던 이십 세기의 대표적인 기독교 성자 하천풍어는 천구백육십 년 사월 이십삼 일 그의 연령이 칠십이 세가 되었을 때 자택에서 별세하였다. 로사 성녀. 천사백구십이 년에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한 콜럼버스를 통해서 그 지방의 신기한 이야기를 전해들은 스페인 사람들 중에는 신대륙이 마치 무진장한 보물이 있는 땅인 줄로 생각하고 제각기 그 보물을 얻고자 고국을 떠난 이가 적지 않았다. 특히 그로부터 사십 년이 경과한 후 페루를 점령한 스페인 사람들은 토인들을 학대하며 심지어는 그들의 생명까지 빼앗는 심한 폭행을 자행했으므로 선교사들은 그들의 기독교인답지 않은 행실에 대하여 경고했으나 아무 효과가 없었다. 이러한 큰 죄악에 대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지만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사랑이 나약한 한 여성의 영웅적 희생을 통하여 페루를 기독교 국가로 건설할 수 있는 기초를 닦게 하셨다. 이분이 바로 평생 동정녀로 살았던 로사 성녀인 것이다. 로사는 천오백팔십육 년 페루의 수도인 리마에서 출생하였다. 그의 영세명은 이사벨라이며 용모가 장미꽃처럼 아름답기 때문에 이름을 로사라 부르게 되었던 것이다. 로사의 부모님은 모두 마음씨가 훌륭한 분들이었으며 처음에는 상당한 재산도 있었으나 하나님의 섭리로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가난한 가정이 되었다. 그러나 그들의 신앙은 조금도 동요됨이 없었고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게 되었다. 십여 명의 자녀 중에 로사는 장녀였다. 로사는 철이 나기 시작할 때부터 하나님의 기이한 섭리로 보속, 희생, 박애 등의 숭고한 생활에 관심을 갖게 되었다. 로사는 어린 시절에 대수술을 받았는데 이를 악물고 고통을 참으며 조금도 눈물을 흘리지 않았다. 또 매주 삼 일간은 소량의 빵과 물만 먹고 지냈으며 편안한 침대 대신 판자 위에서 자는 생활을 하였다. 이러한 생활은 성장함에 따라 더욱 뚜렷하게 나타났으며 여러 가지 고행하는 방법을 연구하고 그대로 실행하였다. 그는 자기의 미모가 사람들의 마음을 미혹할까 염려하여 인도 후춧가루로 얼굴을 비벼 흠집을 만들었으며 또한 아름다운 머리를 잘라서 조금이라도 자기의 아름다움을 제거하려고 애를 썼다. 그리고 뜰 한 구석에 작은 수도실을 꾸미고 그 안에서 매일 열 시간 정도를 기도와 묵상으로 지내며 죄인들을 위한 중보기도를 많이 하였다.
그리고 나머지 몇 시간은 자수나 기타 편물을 짜는 데 소비하고 수면 시간은 불과 두세 시간 정도였다. 이와 같은 로사의 엄격한 생활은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에 의한 것이므로 주님의 큰 도우심이 없었다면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행할 수 없는 일이었다. 실제로 예수님과 여러 성인들이 나타나서 로사를 위로해주고 격려해준 경험은 한두 번이 아니었다. 이렇게 고행에 힘쓰던 로사 성녀는 가끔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과 같은 고적감과 여러 가지 영적 고민에 빠지는 시련도 당하였다. 그것은 겟세마네 동산에 예수님께서 받으신 고통과 비슷한 것이었다. 그러므로 신앙이 독실했던 부모님들도 로사의 정신을 이해하지 못하고 고행은 그만두고 빨리 결혼하라고 재촉하였고 그 말을 듣지 않는다 하여 엄히 책망하며 때로는 매질까지 한 적도 있었다. 이러한 고통 중에도 로사는 조금도 안색이 변하지 않고 더욱 부지런히 가정일을 보살피면서 남몰래 조용한 곳에서 부모님을 위하여 주님의 은총을 간구하였다. 그리고 하나님과 맺은 정결서원을 더욱 공고히 하기 위하여 이십 세 때 성도미니코 세수도회에 들어가 부모의 슬하에 있으면서도 완전한 수도 생활을 하였고 사람들의 구령을 위하여 자신을 전부 봉헌하였다. 그 비좁은 로사의 수도실은 그의 열렬한 신앙생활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마치 지상낙원과 같이 되었다. 수도실 주위에는 아름다운 장미꽃들이 만발하였고 새들은 두려운 기색도 없이 마음대로 로사의 수도실 안으로 들락날락하고 제잘거리면서 기도하는 로사와 같이 하나님을 찬미하는 것이었다. 엄격한 극기 생활을 하면서도 권태를 모르고 살던 로사 성녀는 주님의 십자가 고통을 따르고자 채찍과 가시관을 만들어서 극기 생활을 하였으며 어느 때는 석회가루로 손을 태워 그 아픔을 하나님께 바치기도 하였다. 만약 영적 지도자의 명령이 없었다면 얼마나 더 무서운 극기와 희생을 하였을는지 모른다. 이와 같은 로사의 철저한 수도 생활은 풍부한 성령의 은총을 받지 않을 수 없었다. 그는 여러 번 입신 중에 영계의 진리를 맛보았지만 겸손한 마음으로 타인에게는 증거하지 않고 영적 지도자의 명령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 일부를 밝힐 뿐이었다. 준엄한 고행의 결과 로사는 건강을 잃고 매우 아픈 병고를 당하게 되었다. 전신을 태우는 듯한 고통은 아무리 치료를 받아도 아무리 약을 써보아도 나아지지 않았다. 로사는 이런 고통에 대해 감사하면서 세상 사람들의 죄를 보속하기 위하여 주님께 바치기를 약 오 개월간 하였고 임종이 가까움을 알고 있었던 로사는 십자가의 수난을 묵상하면서 마지막 순간 예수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른 후에 조용히 눈을 감고 세상을 떠났다. 때는 천육백십칠 년 팔월 이십사일이었다. 로사의 탄복할 만한 희생적인 생활은 천국에서 풍성한 상급을 받았을 것이다. 리드비나 성녀는 천삼백팔십 년 삼월 십팔일에 네덜란드의 시담시에서 아홉 형제 중 유일한 딸로 태어났다.
날 때부터 천성이 온순하고 나이에 비해 퍽 영리하고 조숙하였으므로 십이 세 때 이미 청혼이 들어왔으며 장성함에 따라 점점 구혼자가 늘어났다. 그러나 리드비나는 어려서부터 동정녀 마리아를 특별히 공경하며 그를 본받아 평생 동정을 지키려고 결심하였으므로 쏟아져 들어오는 혼담을 도리어 귀찮게 여겼다. 그리고 되도록이면 남의 마음을 끌지 않는 몸이 되었으면 하고 늘 열심히 기도하였다. 이 기도가 하나님께 합당하였음인지 그가 십오 세 되었을 때 얼음지치기를 하며 놀고 있는데 동무 중에 하나가 넘어지면서 리드비나에게 달려왔기 때문에 그도 함께 넘어지게 되어 갈비뼈 하나가 부러지는 큰 상처를 입게 되었다. 그 후부터 리드비나는 병상에 눕게 되었고 얼마 후에는 농흉병에 걸려 아무리 의사의 치료를 받아도 아무 효험이 없었고 병세는 날로 악화될 뿐이었다. 그래도 처음 삼 년 동안은 종종 무리하게 일어나서 성당에 운반되어 미사에 참례한 때도 있었지만 그 뒤 죽을 때까지 삼십오 년간은 순전히 병상에 누워서 지내지 않으면 안 되었다. 그리고 식생활도 처음에는 가끔 찐 사과 한 개 혹은 맥주에 담근 빵 한 조각을 먹었으나 얼마 후에는 그것마저 삼킬 수가 없어 한 주일에 포도주 반병을 먹었고 끝내는 마스강의 물로 간신히 목을 축일 뿐 십구 년간은 아무 음식물도 먹지 않고 기적으로 목숨을 보존하였다. 리드비나의 병고는 매우 심한 상태였기 때문에 감당하기 어려웠다. 그녀는 농흉으로 몸속에는 피고름이 끼어 벌레가 생기고 전신은 부풀어 오르고 터져서 상처가 나고 특히 얼굴은 이마에서 아래턱까지 그러한 상처가 흉측하게 드러나 있었다. 처음에 부모님은 그를 푹신푹신한 요에 눕혔으나 고름에 더러워짐으로 밀지표를 사용하였다. 그러나 그것도 상처에 달라붙었으므로 나중에는 나무판자 위에 눕도록 하였다. 리드비나는 마지막 칠 년간 머리와 왼팔만 움직였을 뿐 언제든지 똑바로 누워 있어야 했다. 그런데도 신기한 것은 그의 신체에서 늘 썩은 피고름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조금도 악취가 나지 않았을 뿐 아니라 형언하기 어려운 향기가 병실 내에 가득히 풍기었다는 것이다. 그러나 리드비나 성녀의 고통에 대해서는 감히 필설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고 거기에다가 치통과 극심한 두통 등이 계속적으로 다가와 수면조차 이룰 수가 없었다. 이와 같이 육체적 고통이 대단하였지만 병상에서의 정신적 번민은 한층 더하였다. 처음 얼마 동안은 리드비나를 동정하면서 종종 찾아와 주던 부근의 사람들과 동무들은 병세가 오래 감에 따라 저절로 발길이 끊어져 누구 하나 찾아오는 사람이 없었다. 설상가상으로 부모님과 간호해주던 베드룬이라는 조카도 세상을 떠나게 되자 올케는 그를 귀찮게 여기며 때로는 그의 얼굴에 침을 뱉을 때도 있었다. 이러한 때에 리드비나의 슬픔과 비통은 어떠하였을 것인가. 그러한 그의 마음을 위로해 준 것은 다만 고백 신부인 요한 보스도의 권고로 인하여 시작된 예수님의 수난에 대한 묵상뿐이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시련과 더불어 성총을 주셨다. 그는 이런 특별한 은혜로 말미암아 종종 수호천사가 곁에 나타나는 것을 보고 형언키 어려운 마음에 용기를 얻었다고 한다.
또한 리드비나에게 모든 고통을 인내할 수 있도록 해준 것은 말할 것 없이 주님의 성체였는데 그의 뜨겁고 간절한 마음을 잘 이해하던 사제는 병세가 허락하는 정도로 성체를 영하여 주고 때로는 그의 병실에서 미사 성체까지 지내준 일도 있었다. 그런 날이면 리드비나는 더할 나위 없이 기뻐하였다. 리드비나는 몇 번이나 입신 상태에 들어간 때가 있었다. 그때 그는 예수님의 수난을 바로 눈앞에서 보며 예수님과 내적 일치를 체험하면서 무한한 행복감을 느꼈다. 그리고 그가 당하고 있는 병고가 예수님과 합일의 경지에 도달하는 하나의 길이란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비록 성모송을 한번 외우기만 하면 이 병이 즉각 완치된다고 할지라도 나는 그것을 외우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내 자원으로는 병을 고치려고 하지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뜻만 따를 뿐입니다. 라고 말하였다. 리드비나의 불쌍한 처지를 보고 그의 부모가 얼마나 마음 아파했는지 가히 짐작할 수 있을 것이다. 어느 날 그의 부모가 무의식 중에 한탄했을 때 그 말을 들은 믿음이 독실했던 텔프라고 하는 의사는 나에게 리드비나와 같은 딸이 있다면 슬퍼하기보다 도리어 기뻐할 것입니다. 만일 리드비나를 돈과 바꾸어서 내 딸로 만들 수 있다면 나는 리드비나의 몸무게와 같은 그 말을 주어도 아깝게 생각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였다. 그러던 중 점차 리드비나의 신기한 병고에 대하여 근방 일대에 소문이 크게 퍼졌다. 그를 만나 하나님께 기도해 주기를 부탁하며 또 강력한 그의 신앙적인 증거를 들으러 모여드는 방문객들이 날로 증가하였다. 고통으로 보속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던 리드비나는 사람들을 회개시키거나 위로하여 주기 위해서 자신의 병을 하나님께 봉헌하며 잠을 이루지 못하던 밤에는 기도로 밤을 새우는 때도 흔히 있었다. 리드비나의 기도로 인하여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사례로 금전과 물품을 보내왔다. 그럴 때면 리드비나는 조카 베드로니를 통하여 가난한 사람들에게 분배해 주었고 조카가 죽은 후에는 고백신부를 통하여 가난한 이들에게 분배하여 주었다. 이리하여 그의 병실은 영육간에 많은 사람들을 구제하는 근거지가 되었다. 이와 같이 움직이지도 못했던 병상생활 삼십팔 년이 지나자 리드비나에게도 해방의 날이 다가오기 시작하였다. 어느 날 수호천사가 그에게 장미가지 하나를 보이면서 이 봉우리들이 모두 활짝 피었을 때 그대는 세상을 떠날 것이라고 하였다. 그런데 천사백삼십삼 년 부활절에 그 가지에는 아름다운 꽃이 만발하였으므로 그는 최후의 날이 임박한 것을 알았다. 그러자 담석병과 숙병이 동시에 발생하여 마침내 부활절 후 삼 일째 되는 날 사월 십사일에 선종하여 천국의 영원한 복을 누리게 되었다. 임종 후 이상하게도 그의 시체는 모든 상처의 흔적이 사라지고 아름답게 빛나고 혈색도 좋아져 생전과는 전혀 다른 신기한 모습을 나타냈다. 그러자 일찍이 리드비나를 성녀와 같이 존경하던 사람들이 그 유해를 보러 왔는데 행렬이 대단히 많아 좀처럼 중단되지 않았고 사후 사일째 되는 날 성대한 식을 거행하며 시담의 묘지에 안장하였다. 그 후 그곳에서 많은 기적이 일어났으며 지금은 그 묘지 위에 화려한 성당이 건립되어 있다.